1969년 아폴로 11호가 인류 최초로 달에 착륙했습니다. 하지만 50년이 넘는 시간이 지난 지금도 일부에서는 미국의 달 착륙은 조작된 것이라는 음모론이 퍼져 있습니다. 그렇다면 정말 조작이 가능했을까요? 음모론자들은 몇 가지 근거를 제시합니다. 가장 대표적인 것이 성조기가 바람에 펄럭인다는 주장입니다. 공기가 없는 달에서 깃발이 흔들릴 리 없다는 것이죠. 그러나 이는 깃대를 세울 때 생긴 물리적 운동이 공기 저항 없이 지속되었기 때문으로 과학적으로 설명됩니다. 또한 그림자 방향이 일치하지 않는다는 주장도 있습니다. 하지만 달 표면의 지형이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빛이 산란하며 지구에서도 동일한 현상이 관찰됩니다. 별이 보이지 않는 이유도 논란이 됐습니다. 그러나 달 표면은 태양빛을 강하게 반사하며 카메라의 노출이 낮아 어두운 별들이 촬영되지 않은 것뿐입니다. 무엇보다 달 착륙이 조작이라고 주장하려면 수천 명의 나사 직원과 과학자들이 50년 넘게 거짓말을 유지해야 합니다. 하지만 이를 입증하는 증거는 단 한 건도 나오지 않았습니다. 또한 최근 미 항공우주국의 달 탐사선이 아폴로 착륙 지점을 촬영했고 중국과 인도 탐사선도 달에 남아있는 흔적을 확인했습니다. 달 착륙은 역사적 사실입니다. 음모론은 흥미로울 수 있지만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진실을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겠죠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